이 상태에서 그대로 허벅지로 가요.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허벅지 중앙으로 가면 돼요. 그지? 그럼 이렇게 됐죠? 일단 한번 걸리는 자락이 있을 거야. 손가락으로 그걸 잡아요. 잡은 상태에서 왼팔은 그대로 두시고요. 오른팔만 살짝 올려요. 이 상태에서 틀어! 손만 이렇게 틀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던 팔이 각도가 더 살아요. 더 살아. 이게 한복 치마 잡는 기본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요거까지만 유지하시라고 늘 말씀을 드려요. 자, 지금 보면 팔이 일직선이죠. 일직선이야 거의. 이거 없어요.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고 하다 보면 손이 이렇게 가요. 이것도 없어요. 그리고 하다 보면 손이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제일 많아. 제일 많아. 하다 보면 분명히 처음에 이러고 출발했는데 하다 보면 아, 이렇게 가. 손이 이렇게 가는 거는 없어요. 얘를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 자연스럽게 그냥 힘을 빼는 거. 요런 느낌 정도. 요렇게 해주시면 돼. 아시겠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치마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올 거야. 이 튀어나오는 거는 요 집게손가락, 검지손가락 있죠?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당기면 얘가 이렇게 라인이 나오지? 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절대로 이렇게 둥그렇게 나오면 안 돼. 아시겠죠? 해서 살짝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자, 차렷, 차렷. 우리 뒤에서 또 벽송이 자세 똑같아요. 자, 어깨만 굴려, 굴려. 자, 손 허벅지 중앙으로 가요. 자, 손가락 두 개로 잡아. 치마 자락 잡아. 자, 오른손 살짝 올려요. 자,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그럼 대각선 라인 딱 나왔죠? 자, 이 상태로 손만 틀어요. 자, 여기서 힘만 조금 빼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와요. 하나, 둘, 셋, 넷.